안녕하세요. 저는 독일 피엠 사업가 나예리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께 경제적 자유, 시간적 자유를 만들 수 있는 아주 강력한 기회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바로 독일 피엠 비즈니스입니다. 왜 피엠인가? PM-International은 독일에서 시작된 글로벌 기업으로 현재 삼십일 년간 전 세계 칠십 개국에서 활동 중이고요. 독일과 유럽 팔 개국에서는 이미 업계 일 위를 차지하고 있어요. 우리나라에 들어온 지는 육 년 차고요. 벌써 국내 업계 삼 위를 기록했고 이제는 일 위를 향해 폭발적으로 성장 중입니다. 지금이 타이밍인 이유. 많은 분들이 물어보세요. 지금 시작해도 될까요? 피엠은 지금 딱 오 년에서 십 년 차 성장 초입에 진입했고요. 초창기엔 생소했던 브랜드가 이제는 입소문으로 급속히 퍼지고 있습니다. 사람들이 알아보기 시작했고 또 유입 속도와 확장 속도가 놀라운 만큼 빨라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결정적으로 유월 피엠의 신제품 탑쉐이프가 출시됩니다. 이 제품은 식욕 억제 기능이 있는 천연 성분 기반의 체중 조절 보조제입니다. 출시 전부터 반응이 엄청나고요. 피엠의 폭발적인 성장을 완전히 가속화시킬 기폭제가 될 거예요. 지금 이 타이밍은 정말 앞으로 성장의 크기를 가늠조차 할 수 없는 그런 정도의 시작점입니다. 심플하고 강력한 제품력. 피엠의 기존 시그니처 제품 삼 종은 전체 매출의 팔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할 만큼 검증된 베스트셀러입니다. 국가대표 운동선수들도 선택한 제품력, 그리고 누구나 이해하기 쉬운 심플한 구성, 단 십칠만 원으로 시작 가능한 올인원 패키지입니다. 여기에 이제 탑쉐이프까지 더해진다면 시장 반응은 상상 그 이상이 될 거예요. 누구나 가능한 사업입니다. 피엠은 복잡하지 않아요. 제품도 심플하고 시스템도 간단해서 전업주부, 육아맘, 워킹맘, 그리고 직장인, 자영업자 누구나 투잡이나 본업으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아주 쉽게요. 그리고 많은 분들이 월 백만 원에서 월 천만 원 이상으로 커미션을 키워가고 있습니다. 오프라인, 온라인 다 가능합니다. 요즘은 인맥 마케팅이 전부가 아니죠. 저희는 온라인 마케팅 노하우까지 함께 드리고 있습니다. 혼자 시작이 막막하신 분들도 온라인 도구, 그리고 콘텐츠, 교육 시스템으로 쉽게 배우고 빠르게 성장하실 수 있어요. 피엠은 지금 정말 말 그대로 폭발 직전의 성장 시기에 있습니다. 그리고 유월 탑쉐이프라는 강력한 신제품이 더해진다면 그 속도는 말 그대로 역대급이 될 거예요. 이런 타이밍은 누구에게나 오지 않습니다. 지금 함께 시작해보세요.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지 연락주세요. 저는 피엠 사업가 나예리입니다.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